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3장 성인 학습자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학습자들은 단순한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효과적이 아니고 스스로 깨닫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이 성인 학습자들의 깨달음은 그들이 갖고 있는 경험과 또한 새롭게 배운 지식이 결합될 때 발생하며 이는 곧 자기 주도적인 학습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성인 학습자의 특성, 또한 주기별 특징, 또 참여 동기 및 장애가 되는 요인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인 학습자를 종이컵으로 비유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때 제가 오프라인 때 보여드린 이 AI로 만든 그림인데요. 컵을 세 가지로 구분하여 보았습니다. 성인 학습자를 세 가지 다른 컵으로 분류한다면 첫 번째는 깨끗하게 비워진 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컵이 깨끗하게 비워져 있죠. 새로운 것을 배울 준비가 되어 있고 하지만 어디에 어떻게 담아야 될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우리 강의하는 교수가 주는 지식을 스펀지처럼 흡수하지만 자신이 갖고 있는 경험과 연결하는 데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깨끗하게 비어진 컵이라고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입니다. 다양한 음료가 지금 채워져 있는 컵입니다. 커피, 차, 주스, 다양한 경험과 지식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내용, 예를 들어 우유를 부었다. 그러면 기존의 커피와 섞여서 새로운 맛, 라떼를 만들어내죠. 이런 유형의 학습자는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받는 것보다 자신이 갖고 있는 경험을 활용해서 또 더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데 흥미를 느낍니다. 아주 이상적인 학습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바닥에 모래가 깔려있죠. 자갈가 깔려있는 컵. 이미 갖고 있는 편견과 실패의 경험 등 고정관념이 쌓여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지식, 즉 물을 부어도 기존에 있는 모래와 자갈 때문에 잘 섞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학습자들은 먼저 모래와 자갈을 치울 수 있는 시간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사실 쉽지가 않죠. 갖고 있는 모래들을 치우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렇지만 격려와 지지를 꾸준히 통해서 새로운 지식이 스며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우리 오프라인에서 했던 주의력 테스트를 온라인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공을 몇 번 패스하는지 보겠습니다.
This is a test of selective attention. Count how many times the players wearing white pass the basketball. How many passes did you count?
몇 번이나 발견하셨나요?
The correct answer is 15 passes.
정답은 15번입니다.
But did you see the gorilla?
여러분 혹시 중간에 나오는 고릴라 보셨나요? 중간에 고릴라가 나왔는데 발견 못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미국의 인지심리학자인 크리스토퍼 차브리스와 사이먼스 교수가 이 고릴라 실험을 했는데, 우리는 집중한 것만 보는 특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화면에 나온 것처럼 TV를 열심히 보고 있는 사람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면 못 들을 수가 있다는 거죠. TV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 뇌가 통찰을 얻을 때는 전구처럼 딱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이게 주어진 과제에 집중하여서 눈앞에 있는 거에 집중하다 보면 다른 정보를 놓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것이 주의의 맹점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그 통찰을 얻을 때 굉장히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방금 했던 고릴라 실험은 우리가 얼마나 선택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인지 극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해결책, aha experience라고 하죠. 아하 경험, 이런 것을 찾으려면 기존에 그 집중하고 있는 일에서 벗어나서 주변을 둘러보거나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고정된 시야에서 갇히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문제를 대할 때 비로소 그 문제의 통찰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그 문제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좀 더 넓은 시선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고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입니다. 예전에 했던 그 유명한 각시탈이란 드라마입니다. 이 보시면 사진에 이상한 것이 볼 수 있습니다. 발견하셨나요? 바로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 시대는 일제강점기이기 때문에 이런 게 없는데 이런 거를 우리가 드라마 볼 때는 전혀 알아채지 못합니다. 저도 전혀 몰랐는데 이런 걸 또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게 바로 우리같이 그 선택적 주의, 이 드라마 내용에 뻥 빠져가지고 이 내용을 이런 걸 발견하지 못하는데 이런 걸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본다는 이야기죠. 제가 그 쿠팡에 있는 사이트를 캡처해 왔습니다. 이렇게 이 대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이 선택적 주의를 활용하여서 홍보를 합니다. 화면에 크게 띄운다든지 아니면 애니메이션을 활용해서 이 사람들이 물건을 사는데 찾아보고 클릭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죠. 마케팅에서 이런 선택주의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대기업 홍보 관련 사이트 들어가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글씨도 크고 눈길을 끄는 폰트와 크기, 그리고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습니다. 이처럼 우리 성인 학습자들에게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 글자로만 텍스트로만 쓸 것이 아니고 뭔가 하는 그 깨달음이 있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깨달음은 그들이 갖고 있는 경험과 새로운 지식이 결합될 때 이런 것이 발생하면서 이것이 곧 자기 주도 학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고릴라와 바나나 실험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원숭이와 바나나 실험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실제 행해졌던 실험이 아니고 사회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가상의 실험입니다. 이 이야기는 조직 문화의 관습 그리고 학습된 무력감 이런 개념을 설명할 때 자주 사용되는 내용입니다. 이 그림은 제가 AI로 만들어낸 그림입니다. 실험은 이와 같습니다. 이 우리에 5마리 원숭이가 갇혀 있는데 우리 중앙에 사다리가 있고 꼭대기에 바나나 한 묶음을 매달아 놨습니다. 첫 번째 규칙입니다. 한 원숭이가 배가 고파서 이 바나나를 따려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5마리 전체에게 차가운 물을 쫙 뿌립니다. 그러니까 놀래서 빨리 내려줘 또 다시. 그럼 또 다른 원숭이가 올라가려고 하면 또 5마리 전체에 차가운 물을 쫙 뿌립니다. 두 번째 규칙입니다. 이제 원숭이들은 사다리는 타면 안 된다는 암묵적인 규칙이 생깁니다. 그래서 원숭이들은 이제 이걸 올라가지 못합니다. 올라가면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 사이의 관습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험자가 이제 원래 있던 원숭이 한 마리를 새로운 원숭이로 교체해 봅니다. 그럼 새로운 원숭이는 다시 이 바나나를 보고 본능적으로 사다리를 타려고 올라갑니다. 이때 기존 원숭이들은 새로운 원숭이가 바나나를 잡기 전에 그를 끌어내리고 막 때립니다. 새로운 원숭이는 왜 맞는지 모른 채 사다리는 타면 안 된다, 이런 규칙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이 학습된 행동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번째 규칙, 사다리는 타면 안 돼, 이 규칙이 학습되기 때문에 나머지 원숭이들은 이 한 마리 원숭이가 새로 들어온 한 마리가 못 올라오게 합니다. 이게 관습의 형성입니다. 어떤 행동의 이유는 잊어버린 채 단지 원래 그렇게 해왔으니까 라는 이유로 이 관습이 지속되는 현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규칙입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여서 결국 다섯 마리가 다 교체가 됩니다. 첫 번째 한 마리 교체됐고, 두 마리 교체됐고, 세 마리 교체됐고, 네 마리 교체됐고, 다섯 마리 다 새 원숭이로 교체를 하게 됐는데 원래 있던 원숭이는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됩니다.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원숭이들은 왜 사다리를 타면 안 되는지 아무도 모르는 원숭이들만 남게 됩니다. 그러나 새로운 원숭이가 오면 이유를 알지 못하는 기존 원숭이들이 사다리를 타려는 그를 맞고 때리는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것은 조직 문화를 설명합니다. 조직 내에서 비효율적이거나 불합리한 관행이 있더라도 그게 유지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왜 이 일을 이런 방식으로 계속 해야 됐나요? 하는 질문에 원래 그랬어요 라는 대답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발생되게 됩니다. 또한 학습된 무력감을 설명합니다. 이거 해봤자 소용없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 실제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시도조차 올라가서 이 바나나를 따려는 행동조차를 이 원숭이들이 학습된 무력감을 올라가면 안 된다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이 원숭이들이 바나나를 따려고 시도하지 않는다는 이 심리 상태를 비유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과학 실험을 한 결과는 아니지만 사회적으로 조직 맥락에서 인간의 행동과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성인 학습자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인 학습자들은 자기 주도성이 있습니다. 안드라고지죠. 자기 주도성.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자기가 학습 방법을 선택하면서 학습 과정을 조절하려는 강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누가 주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능동적으로 내가 참여하려고 원하는 것, 이 안드라고지의 특성, 자기 주도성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경험의 중요성입니다.
성인 학습자들은 이 아동기와 다르게 그들이 갖고 있는 삶의 경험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학습 내용이 본인의 경험과 연결될 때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본인의 경험과 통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배우는 학습 내용이 그들의 경험과 얼마나 관련이 되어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다음은 실용성 추구입니다. 성인들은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려고 합니다. 공부를 할 때 이거 왜 배워야 되는가 하는 명확한 답을 원합니다. 이거 배우면 어떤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학습이 자신의 현재 직업이나 삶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를 들어 공부를 했는데 뭐 자격증이 나온다. 이러면 명확한 답이 되는 거죠. 또 공부를 했는데 내 삶에 활용할 수 있다. 이러면 정확한 실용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은 내적 동기입니다. 성인 학습의 가장 큰 동기는 외부의 압박이 아닙니다. 즉, 뭐 시험이 있어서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부모님들이 기대를 해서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 개발하고 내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겠다 하는 내적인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이런 내적 동기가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성인 학습자들의 특징은 학습에 대한 저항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학습을 다시 시작하는데 성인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거나 또한 본인이 과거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갖고 있는 그 고정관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 모래가 찬 컵 보셨죠? 그런 고정관념이나 습관 때문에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저항이 생기기도 합니다. 즉, 모래를 걷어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주변 사람들의 격려와 지지가 필요한 경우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은 심리적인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인 학습자가 겪는 문제점을 심리적, 상황적, 그 다음 교육 내용 및 방법적 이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학습을 중간에 포기하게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먼저 심리적인 문제입니다. 성인 학습자들은 아동 청소년 학습자와 다른 특성이 있습니다. 학습 동기의 저하 및 무기력이 나타납니다.
직장 생활이나 육아, 가사 이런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 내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거기다 에너지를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과거의 학습 실패 경험이 부정적인 효능감으로 이어져서 새로운 학습을 하려는 자신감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학습 자체가 내 일상과 동떨어져 있다고 느끼거나 뭔가 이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어떤 실질적인 이득을 체감하지 못하면 공부하려는 동기가 훅 떨어집니다. 다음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새로운 걸 배워야 된다, 또 새로운 기술도 익혀야 된다, 이런 압박감을 갖고 있지만 변화에 적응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이미 고착화된, 즉 정형화된 자신의 사고방식이나 내 갖고 있는 기존의 생활 패턴을 바꾸는 것에 대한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모래가 자갈과 이런 것이 걷어내기가 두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존에 딱 고착화된 자기 패턴, 생활 패턴 이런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심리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상황적인 문제입니다. 성인 학습자의 상황적 문제는 개인이 통제하기 어려운 외부 환경 요인을 말합니다. 어쩔 수 없이 내가 바쁘다는 그 시간적인 문제, 업무와 병행을 해서 공부해야 되고, 또 주부 같은 경우는 가사 및 육아에 많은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학습 시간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인 부담입니다. 학습에 투자하는 비용, 수강료, 교재비 이런 것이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다음은 사회적 지지 부족입니다. 학습 과정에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고 또 격려를 해주지 않고 오히려 부담을 주게 될 경우에 학습 의지가 꺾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체적 어려움입니다. 연령이 들어감에 따라서 시력이 낮아지고 집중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감퇴되고 이런 신체의 능력이 저하되면서 학습 속도가 느려지거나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책을 오래 못 읽는다든지 아니면 집중하기 어렵다든지 기억이 잘 안 난다든지 하는 문제가 발생한다는 이야기죠. 다음은 교육 내용 및 방법적인 문제입니다. 기존 교육 시스템이 성인 학습자에게는 전혀 맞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 획일적인 커리큘럼, 기존의 학교 교육처럼 딱 정해진 1장에서 뭐 배우고 2장에서 뭐 배우고 이런 이론 중심적인 커리큘럼은 다양한 경험과 배경을 가진 성인 학습자들의 요구를 충족할 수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학습 동기가 떨어지고 중간에 배울 필요 없겠다 하는 이런 원인이 되게 됩니다. 다음은 경험 활용 부족입니다.
성인학습자는 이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주입식으로 공부하는 것은 자기들의 경험을 무시하고 강사가 일방적으로 지식을 전달하는 방식 이런 것은 성인학습 특징을 잘 모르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실용성의 부족입니다. 배우는 내용이 자신의 삶이나 업무, 직무에 전혀 필요 없다고 느끼면 학습에 대한 흥미와 필요성이 떨어집니다. 성인학습은 학습 준비성이 중요하면서 실생활 문제 해결 중심이 효과적입니다. 즉 성인학습은 교재만 보고 읽을 것이 아니고 저처럼 PPT를 준비한다든지 영상을 활용한다든지 또 본인들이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눈다든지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음은 성인학습자를 위한 효과적인 학습 방법입니다. 이 성인학습자의 특성을 고려해서 다음과 같은 방법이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참여 중심 학습입니다. 일반적인 강의보다는 토론, 그룹 활동, 사례 연구, 역할극 이런 것처럼 학습자가 직접 참여하는 활동을 포함시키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는 자기 주도성도 높이고 또한 경험도 서로 공유하고 학습에 대한 흥미도 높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험 중심 학습입니다. 학습 내용이 본인들이 경험한 내용과 연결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경영 이론을 설명할 때 학습자들이 겪었던 실제 업무 사례를 발표하거나 토론하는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해결 중심 접근입니다. 단순히 지식만 전달하기보다는 학습자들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지식과 기술을 배우도록 유도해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마케팅 강의라면 특정 제품의 판매 부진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고민하게 하면 본인들의 경험들이 나오게 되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지식과 기술을 이야기 나누고 또 배워야겠다는 걸 느끼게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 중심 접근. 다음은 맞춤형 학습입니다. 모든 학습자가 동일한 배경과 목표가 있지 않습니다. 각자 다른 목표와 요구에 맞춰서 학습 내용을 조절하거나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사실 개별화 교육을 하기 어렵죠. 제가 오프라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습도움반, 즉 특별반, 특수반 학생들은 개개인마다 개별학습 전략을 짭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체로 공부할 경우에는 그 갖고 있는 공통적인 학습 내용을 찾아내는 것이, 공통적인 목표, 공통적인 요구를 찾아내는 것이 이 강의자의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심리적인 지지입니다.
성인학습자들은 지지가 필요합니다. 특히나 그 세 번째 컵, 모래와 자갈이 많으신 분들은 격려와 지지하는 시간, 그 덜어낼 수 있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제가 그 오프라인에서는 1년 정도 걸렸다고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특히나 모래가 많으신 분들일수록 오래 걸립니다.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가르치신 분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을 이 학습에 대한 두려움을 이해하고 격려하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해주고 또 심리적으로 지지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학습 환경은 안전하고 편안하게 해줘야 되고 실패도 괜찮고 좀 자유롭게 질문하고 질문하다가 또 잘못된 질문이 나와도 서로 지지해주고 하는 그 질문과 의견이 자유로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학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성인 학습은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고 학습자 개인의 경험과 목표를 존중하고 또한 그들이 능동적으로 자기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또 그 성인 학습자들의 특성을 또 본인이 겪었던 경험들을 깊이 이해하고 그에 따른 학습 방법을 적용해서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다는 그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성공적인 교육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인학습의 정의입니다. 성인학습은 대한민국 민법에는 19세로 규정하고 있지만 국가별로 따라서 18세, 20세 등 모두 다르면 한 국가 안에서도 지역에 따라 약간 나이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노울즈는 성인이란 심리적 특성에 기초하여 성인의 역할을 수행하고 자신을 성인으로 인식하는 사람을 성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권대봉은 성인이란 자신의 생활에 책임을 질 수 있는 만 18세 이상의 사람, 이런 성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에서는 성인이란 개인이 소속된 사회에서 성인으로 간주되는 사람, 그 본인이 소속된 사회에서 이 사람은 성인이다, 이런 사람들이 성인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성인 학습자의 정의입니다. 성인 학습자는 기존의 편견이나 고정관념을 새로운 태도나 행동으로 바꾸는 사람을 성인 학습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브로필드는 본인의 경험을 축적하고 이 발달 단계를 거치면서 과거의 경험을 재해석하고 또 학습에 대한 불안과 양면성을 경험하는 개인으로 정의했습니다.
다시 말해 성인학습자는 사고 및 가치 또 행동의 지속적인 변화를 촉진하는 학습활동에 참여하는 사람을 성인학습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일정 시기에 학교 과정을 마치고 또 계속적인 배움을 수행하는 사람을 성인학습자다. 평생교육 하시는 분들을 성인학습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